안녕하십니까. 러닝 기타 백칠십사 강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사 강은 홍삼 트리오의 기도라는 곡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슬로우 락 주법의 또 대표적인 곡인데요. 우리가 이제 전주랑 해가지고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보시게 되면은 기초적인 C 코드, E 마이너 코드, F 코드, G 세븐. 자, 요 정도만 가지고 한 네 코드만 가지고도 충분히 칠 수 있는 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가 이제 항상 보면 어려운데 어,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슬로우 락 주법으로 이렇게 반주를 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전주 부분 한번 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슬로우 락의 아르페지오 아시죠? 이렇게 이러한 어떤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완벽하게 그렇게 치진 않고 약간의 이제 멜로디를 치기 위해서 살짝 이제 다르게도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C 코드 일단은 잡아볼까요? 처음에 보시게 되면 C 코드를 잡은 다음에 지금 멜로디가 사실 어, 보면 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미솔라 미솔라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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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그러니까 만약에 기타가 두 대가 연주가 된다 그러면 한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코드를 친다거나 이게 반주를 쳐주는 상황이라면은 이 멜로디만 그냥 이렇게 음 이렇게 치면 좋겠습니다만 혼자서 그냥 아무도 없이 한 기타로 친다고 한다면 이런 반주하고 멜로디로, 멜로디도 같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 일 번 줄 개방현이 미잖아요. 그래서 미를 치면서 이 C 코드의 슬로우 락 아르페지오를 같이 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 번 줄하고 일 번 줄을 동시에 C 코드 잡은 상태에서 빵 이렇게 치게 되면 사실 오 번 줄은 지금 삼 프렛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이라고 적어져 있고 일 번 줄은 영. 지금 제가 아무것도 안 잡았기 때문에 일 번 줄 개방현 영이 되죠. 그래서 오 번 줄하고 일 번 줄을 땅 치고 바로 그 밑에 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사, 삼, 이, 삼, 사 아르페지오. 오 번 줄, 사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사 번 줄 이렇게. 멜로디가 일 번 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E 마이너 부분은 영 프렛, 영 프렛, 일 번 줄하고 육 번 줄을 동시에 그 다음에 삼 프렛, 오 프렛, 여기가 솔하고 라가 되죠. 그 다음에 육 프렛 새끼손가락으로 C 플랫이죠. 그 다음에 라, 솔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마디 쳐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천천히요. C 코드 상태에서 그 다음에 F 코드 형태로 가가지고 사 번 줄하고 삼 번 줄을 동시에 딱 치면서 이렇게 같이 치고 사 번 줄하고 삼 번 줄 치면서 이 번 줄 일 프렛이죠. 새끼손가락 삼 프렛, 일 프렛. 그래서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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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F 코드 모양을 잡은 상태에서 이 멜로디를 첨가해 주는 거죠. 그래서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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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그 다음 G 코드인데 지 세븐인데 멜로디가 레이기 때문에 새끼손가락으로 어, 이 번 줄에 삼 프렛 레를 잡고 이 G 코드 모양처럼 잡으신 다음에 육 번 줄하고 이 번 줄 동시에 치면서 아시겠죠? 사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사 번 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F 코드 부분 G seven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두 마디 한번 해볼까요? C, E 마이너, F, G seven 두 마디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오 번과 일 번 줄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마디 C, E 마이너도 지금 보면 어때요? 지금 첫 번째 마디하고 좀 비슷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똑같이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E 마이너 부분에서 지금 팔 프렛, 지금 육 번 줄 개방현 E 마이너의 근음이 미잖아요. 그래서 육 번 줄 개방현을 빵 쳐주면서 팔 프렛, 팔 프렛, 이 번 줄, 일 번 줄을 그렇죠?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저처럼 세 번째 새끼손가락을 써도 되고 한 손가락으로 이 번과 일 번을 다 눌러도 됩니다. 이렇게. 근데 동시에 쳐야 되기 때문에 팔 프렛을 육 번 줄하고 한치. 아시겠죠? 이렇게. 그 다음 첫 번째 손을 세 번째 프렛, 그 다음 다섯 번째 프렛, 세 번째 프렛. 그래서 E 마이너 부분 이렇게 됩니다. 다시 천천히요. 첫 번째 손, 다섯 번째 프렛, 세 번째 프렛, 그 다음 이 번 줄에 다섯 번째 프렛, 세 번째 프렛. 그래서 C 코드부터 따다단. 그 다음 F 코드는 아까 두 번째 마디처럼, 그 다음 G seven 부분, 레, 레. 자, 이 부분은 레를 새끼손가락으로 치고 개방현 사 번 줄, 삼 번 줄 영 프렛, 그 다음에 육 번 줄에 자, 삼 프렛, 솔, 라, 시, 베이스 런이죠. 솔, 라, 시, 삼, 공, 이, 육 번 줄에 삼 프렛, 오 번 줄 개방현, 그 다음 두 번째 프렛, 삼, 공, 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네 마디 천천히 전주 부분 좀 어렵습니다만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처음부터 C 코드, 세 번째 마디, 자, 여기까지가 어, 네 마디가 되겠습니다. 나는 너무 어려워서 못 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그냥 멜로디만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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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그죠? 미, 그렇죠? 그 다음에 솔, 솔, 도, 라, 그죠? 그 다음에 라, 이렇게 단음으로 치면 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코드가 없으니까 썰렁하죠. <laughs> 그래서 어 사실 이렇게 독주로 이렇게 멜로디랑 우리가 코드랑 같이 치는 게 사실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사실은요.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네 마디를 쳐보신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마디로 가서 아, 아, 이 부분은 그냥 아, 이렇게 그냥 치셔도 됩니다. 우리가 슬로우 락의 변형주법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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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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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십니까? 초급에서 배우셨죠? 그래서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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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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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법인데 지금 멜로디가 아 도시라 이 도시라솔이라는 멜로디가 있기 때문에 그걸 살리면서 쳐보면 C코드를 잡으면서 오 번 줄하고 이 번 줄을, 그러니까 이게 이 번 줄이 도죠. 그러니까 멜로디죠. 그래서 그 다음에 따다단 딴 따다단 쿵짠짠. 그래서 첫 방만 근음하고 딴 치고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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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면 됩니다. 저 손가락으로 하고 있죠. 나중에 피크로도 가능도 합니다만 이렇게 좀 어려우실까봐 피크로 하시게 되면 이렇게 피크로 근음 치고 손가락하고 같이 이렇게 이렇게 같이 칠 수도 있어요. 그건 좀 어렵죠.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은 그렇게 하시고 안 되시는 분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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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E 마이너는 육 번하고 이 번 줄, F는 자 사 번 삼 번 줄, 지 세븐은 육 번과 삼 번 줄. 그렇게 한 멜로디가 도, 시, 라, 솔이 살리죠. 그래서 도, 시, 라, 솔, 도.
자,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마지막에는 F, 아, 육 번 줄에 지금 삼 프렛과 삼 번 줄 개방현 여기까지. 그 다음 그리움에 이렇게 나가겠죠. 그리움에 아홉 번째 마디로 넘어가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슬로우 락의 주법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원래 이제 근음이죠. 근음 삼, 이, 일, 이, 삼. 근음 삼 번 줄, 이 번 줄, 일 번 줄. 근음 삼, 이, 일, 이, 삼. 근음 삼, 이, 일, 이, 삼. 근음 삼, 이. 요 주법이 슬로우 락의 아르페지오 주법인지 기억나시죠? 그래서 근음은 C코드는 오 번 줄, E 마이너는 육 번 줄 개방현, F는 이렇게 잡았을 때 사 번 줄이 된다거나 바로 잡았을 때는 육 번 줄이 되겠죠. 그 다음 지 세븐은 육 번 줄. 그렇게 해서 아 그리움에 불러보는 아픈 내 가슴 속에 맺힌 그녀, 이렇게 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요번에는 조금 이제 베이스를 살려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근음 삼, 이, 일, 이까지만 치고 근음을 빵빵 두 번을 쳐줘요. 그럼 더 멋있어요. 보세요. 그리움에 불러보는, 음, 어때요? 쿵쿵 쿵쿵 이렇게 하면서 쳐주게 되면은 좀 더 뭐 무게감 있게끔 멋있게 연주가 됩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 마디 보면 C코드 잡고 그리움에 C코드 오, 삼, 이, 일, 이까지만 치고 근음인 C코드의 근음인 오 번 줄을 빵빵 두 번 쳐주시고 삼, 이, 일, 이, 삼. 그래서 오, 삼, 이, 일, 이, 오, 오, 삼, 이, 일, 이, 삼. 같이 해볼까요? C코드 잡고 오, 삼, 이, 일, 이, 오, 오, 삼, 이, 일, 이, 삼. E 마이너도 마찬가지로 육 번 줄이 근음이죠. 육, 삼, 이, 일, 이, 육, 육, 삼, 이, 일, 이, 삼. 자, F코드는 이렇게 잡았을 땐 사 번 줄이니까 사, 삼, 이, 일, 이, 사, 사 이렇게 해도 좋은데 이제 바 코드로 잡으면 육 번 줄이 되죠. 그래서 육, 삼, 이, 일, 이, 육, 육, 삼, 이, 일, 이, 삼. 나는 바 코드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잡으셨고 사 번 줄로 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G코드 맺힌 그녀의 지 세븐은 육, 삼, 이, 일, 이, 삼, 아, 육, 삼, 이, 일, 이, 육, 육, 삼, 이. 그 다음에 여기서 베이스 런 삼, 공, 이, 삼, 공이니까 솔라시가 되겠죠. 아시겠죠? 여기까지. 그리움에 불러보는 아픈 내 가슴 속에 맺힌 그녀 언제나. 아시겠죠? 십삼 마디도 똑같습니다. 알 삼 이 일 이 알 알 삼 이 일 이 삼 E 마이너도 알 삼 이 일 이 알 알 삼 이 일 이 삼. R이 근음이죠. 근음이 근음이 이제 C 코드는 오 번 줄, E 마이너는 육 번 줄이니까. 자, 근데 그리워할 때 마찬가지로 그리워할 때 G 코드, 여기 보면은 파미레 삼 이 공 십칠 마디로 나, 넘어가는 C 코드이기 때문에 지 세븐에서 여기를 삼 프렛, 이 프렛, 영 프렛, 파미레 도, 이 도가 바로 십칠 마디의 근음이 되기 때문에 그리워할 때 지 세븐 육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일 번 줄, 이 번 줄, 육, 삼, 이, 일, 이, 육, 육, 삼, 이, 파, 미, 레. 여기가 삼 프렛, 이 프렛, 영 프렛. 그 다음 십칠 마디로 가서 성모 앞에 똑같아요. 드리는 기도. 여기도 아까 했던 솔라시 삼공이. 자, 그렇게 하면 이십일 마디부터 해서 설명할 게 없어요. 다 똑같아요. 이십오 마디까지 쭉 그렇게 반복하시고, 이십구 마디도 아까 우리가 다섯 번째 마디에서 했던 거, 아, 아. 그렇게 하시면 되고, 삼십삼 마디가 지금 이제 간주가 될 텐데, 간주는 어때요? 지금 전주 부분하고 지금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완전 똑같으냐, 끝에 마디만 살짝 다르고 다 똑같습니다. 삼십삼 마디도 똑같고, F, C 코드 팔 플랫 가서 여기까지 다 똑같고, 여기서 이제 달라지죠. 지 세븐에서 육 번 줄하고 이 번 줄을 동시에, 아시겠죠? 여기만 달라지는 거예요. 전주하고 달라진 거라고는 육 번 줄하고 이 번 줄을 같이 치고 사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사 번 줄, 요것만 달라집니다. 전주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설명할 건 없겠죠.
여기서 디에스알 코드 하니까 어디로 가요? 아홉 번째 마디로 가서 다시 그리움에 불러보는 여기로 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쭉 해가지고 어디까지요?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마디까지 기다리네까지 한 다음에 이십팔 마디에서 코다 마크 위에 코다 마크 동그라미에 십자가 마크 있죠? 그 코다 마크를 타고 삼십칠 마디로 가서 어, 여기 기다리네 여기도 아까 설명했죠? 같이 도, 시, 라, 솔. 사십 번째 마디에서 도돌이표를 타고 다시 삼십칠 마디로 또 가요. 그래서 또 똑같이 해서 사십 번째 마디 와서 지금 두 번째 했죠? 그래서 도돌이표 타고 또 가요. 삼십칠 마디로. 그러니까 세 번 가는 거예요. 세 번 가서 어, 여기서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까지 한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요? 사십일 마디로 세 번째 엔딩으로 건너뛰는 거죠. 그래서 삼십칠 마디부터 사십 마디까지를 두 번 반복한 다음에 세 번째 삼십칠 마디로 올라가서 세 마디만 하고 사십일 마디로 건너뛰어서 에, C 코드 이렇게 끝나시면 되겠습니다. 끝날 때는 뭐 그냥 에 이렇게 끝날 수도 있지만 에, 에, 에 이렇게 좀 속도를 느려서 리타르단도라 그러죠. 조금 더 느리게 끌면서 끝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이제 멜로디를 살려서 에, 에, 에 이렇게 멜로디를 도시, 라, 솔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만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코드로 down, down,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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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에, 기다리네 에, 기다리네 에, 기다리네. 이런 식으로 끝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슬로우 락 이 주법인데 우리가 근음을 두 번씩 분드드뜨 붐붐 아시겠죠? 붐붐 붐 붐 이런 식으로 아르페지오를 해주고, 전주하고 간주가 어렵습니다만은 전주하고 간주하고 똑같고 맨 마지막 마디만 간주에서 달라진다 그랬죠. 그래서 그것만 천천히 연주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홍삼 트리오의 기도 재밌게 연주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